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티르티르 마스크 핏 레드 쿠션 미니는 발림성과 커버력이 뛰어나고 자연스러운 피부톤을 만들어줍니다. 사용 시 양 조절이 중요하며 미니 사이즈가 아쉽지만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4위입니다. 티르티르 마스크 핏 쿠션은 뛰어난 발림성과 지속력을 자랑합니다. 작고 세련된 케이스와 다양한 커버력 덕분에 얼굴이 화사하게 보입니다. 특히 자연스러운 톤업과 촉촉한 마 피니시가 매력적입니다. 3위입니다. 티르티르 마스크 핏 쿠션은 발림성과 커버력이 뛰어나며 지속력도 우수해 만족스럽습니다. 미니 사이즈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퍼프 크기가 아쉽습니다. 가을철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티르티르 마스크 핏 쿠션은 뛰어난 발림성과 커버력으로 만족감을 줍니다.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과 지속력이 좋고 케이스도 예뻐요. 아쉬운 점은 퍼프 크기와 예비가 없다는 것. 전반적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티르티르 마스크 핏 쿠션은 발림성과 커버력이 뛰어나며 자연스러운 피부톤을 연출합니다. 사용량을 잘 조절하면 더욱 효과적이고 예쁜 케이스도 매력적입니다. 21호 아이보리가 피부에 찰떡처럼 어우러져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